1980년도 후반만 하더라도 시각장애인이 택시를 타는 것은 재수
음.
하루
없는.
네.
재수 없는 일.
그래서 서로 존중하자. 그 메시지가 중요한 것이고 그분이 담아 있는 내용이 그 알맹이가 더 중요하다.
그럼 진정한 그 언론이죠, 이게. 사실 우리 모든 국민은 알 권리가 있는 건데.
네.
안녕하세요. 장애계 흰지패터 버럭중사 이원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썰준의 퓨리처 안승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야, 좋은 거 다 하려고 혼자.
야,
우리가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한 이유가 있겠죠?
장애계의 퓨리처라고 말하면 에이블뉴스 대표 백종환 대표님 모셨습니다.
900만의 장애인의 독자층을 형성하고 있는 에이블뉴스 백종환 대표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와,
와.
네, 네.
에이블뉴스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아이고, 많다뇨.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에이블뉴스를 모르시면은 대한민국의 장애인은 사실은 아니다.
아니다.
네, 이렇게 모두들 인사를 하고 있고,
아,
그렇죠.
네, 올해로 21년째 됐고요.
와.
제가 이제 기자들을 시작한 것은 1987년도에 기자 생활을 했기 때문에 한 15년 정도 이렇게 기자 생활을 한 이후에 에이블뉴스를 창간하게 된 겁니다.
알티비의 명성은 들어보셨죠?
아, 그럼요.
예.
그럼요.
사실 급이 안 되는 분들 번호표 지금 뽑아놓고 지금 몇 년째 기다리시는 분들 계세요.
네.
우리나라 국내 최초.
네.
예. 최초자가 항상 붙어줘야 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최초 장애인 언론사. 이게.
최초 저 장애인 전문 기자인과 동시에 최초 인터넷 장애인 신문을 창간한.
예. 아.
사실 에이블뉴스 정말 많이 보는데 창간 계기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이 아직 없어요.
네.
제가
아,
들어볼 기회도 없었네요, 진짜.
네.
저의 첫 김영기사가 장애인 기사였어요. 1980년도 후반만 하더라도 우리 안승준 씨가 그때 흰지팡이를 들고 택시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다.
네네.
출근할 수 없어요. 택시가 안 태워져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아침에 시각장애인이 택시를 타는 것은 재수 없는.
하루, 재수 없는 일.
네. 버스도 거절당했다는 얘기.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다들 싫어하는데 왜 그거를 <laughs> 쓰셨어요?
예. 그러니까 저만이라도
네.
예.
이런 기사를 한번 써야 되겠다. 제가 이제 장애인의 관심을 조금 갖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군대 갔다 오니까 시각장애인 시설인데,
네네.
주일학교 지도교사로. 네.
중학생, 고등학생들이랑 함께 봉사활동을 갔다 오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80명, 90명의 함께 모여있는 장애인들을 처음 봤어요. 어쨌든 지도교사로 따라갔으니까 다들 모여서 학생들이랑 거기 시각장애인분들이랑 손잡고 기도하자. 그래서 가장 깨끗하다고 생각한 한 시각장애인, 하모니카를 부는 시각장애인 아저씨가 계셨는데
아, 그나마. 네, 네.
예.
그분의 손을 제가 딱 잡았어요.
네.
근데 이 손을 잡는 순간 저한테 엄청난 충격이 왔습니다. 제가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 있었던 거예요.
아,
만졌던 시각장애인의 손은 어쩌면 마네킹과 같은 손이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아,
아, 완전히 다를 거라고 생각하셨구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똑같은 온기가 있는 사람의 손이 느껴지니까 저한테 충격이 왔던 거예요.
예.
이제 그때부터 시각장애인 녹음도서 자원봉사를 하게 되죠.
아, 처음 손잡아 본의 그 시각장애인의 영향으로.
예.
그분이 정말 다행인 게 손이 따뜻했잖아요.
네네.
수족냉증이 있었으면 그러면 또 이렇게까지.
<laughs> 그럼 지금의 에이블뉴스는 없는 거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장애인의 성 관련해서 또 취재하셨던 걸 제가 언뜻 본 것 같은데.
예, 에이블뉴스가 장애인 성상담소라던가 장애인 성 문제를 세상 밖으로 초창기에 드러냈던 것이 있었는데, 우리 사회가 여성 장애인이다, 장애인이다 하면 무성으로 알아요.
맞아요.
성욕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거나 여성 장애인이 계시면 임신 가능해?
네네네. 음. 그러니까 당연히 안 될 거라 생각하죠.
아기를 어떻게, 그러니까요. 아기를 어떻게 키워?
예. 음,
라고 해서 성 문제를 바깥으로 꺼내놓고 심지어는 성욕구에 관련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저희가 보도한 적도 있습니다.
음, 음. 아,
사회적으로 내놓지 못한 어떤 이슈, 문제 이런 것들을 네, 이것을 세상 바깥으로 조금 수면 위로 올리는 데에 주저하지 않았던 에이블뉴스를 함께 만들어가는 발달장애인이 저희 칼럼니스트가 두 분이나 계셔요.
네. 남들이 숨기려고만 했던. 예. 어, 네.
저한테 다른 분이 오셔서 발달장애인의 글의 수준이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떨어질까 봐. 아,
그러한 우려를 걱정하는 목소리로 저희한테 전달했는데 저희가 그랬습니다.
음,
발달장애인이 쓰는 글의 수준을 보지 마시고 그분이 어떤 내용으로
네.
아.
메시지를 전하는가. 그러니까 발달장애인이 우리 사회에 또 나의 모습을 어떻게 어떤 목소리를 내고 있는가가 더 중요한 것이잖아요.
네. 음, 네네네네.
우리가 시각장애인이 척수장애인에 대해서 솔직히 잘 몰라요.
모릅니다. 네, 네.
음,
네, 맞죠.
청각장애인이 시각장애인 잘 몰라요.
네.
네네.
지체장애인 휠체어 타고 있는 분이 지팡이 짚고 있는 분에 몰라요.
음,
서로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장애계 현실이기도 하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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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서로 존중하자.
맞아요.
그 메시지가 중요한 것이고 그분이 담아 있는 내용이 그 알맹이가 더 중요하다.
그럼요. 네.
네.
그렇게 많은 일을 하신 대표님이 요즘에 재단을 설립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오,
에이블 복지재단이라고 2005년도에 설립되어 있는데요.
어우, 벌써 꽤 됐네요.
아이고.
제가 소식이 너무 늦었네요.
네, 꽤 됐죠.
네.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우리 청소년이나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분들한테 뭔가를 좀 지원해 줬으면 좋겠다.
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재단이라고 하면은 시설재단, 지원재단이 있는데 저희들은 이제 지원재단, 시설은 하나도 없고 지원만 해주는 재단인데, 가령 의족을 국가에서 건강보험으로 적용해서 좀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해주잖아요.
아, 네네. 네.
그런데 그게 4년, 5년 있어야 지원을 해줘요.
맞아요.
의족이 그래서 필요한 우리 8살짜리 꼬마 아이가 9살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네. 계속 계속 크는데.
어우, 잘하는데 계속.
네.
그렇죠. 신발이 바뀌듯이 체형이 변하니까 바뀌어야 돼요.
네네네.
근데
또 왼쪽 다리는 길어지는데 오른쪽 다리는 길어질 수 없지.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우리 정부에서는 그 지원을 하나도 안 해줘요.
아,
그래서 이렇게 제도적인 사각지대에 있는 우리 장애인들을 지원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에이블 복지재단을 설립해서 그런 보장구 지원뿐만이 아니라 초록여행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알죠.
아.
예.
우리 차량 지원해 주는 것을 에이블 복지재단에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거는 장애인 당사자가 하고 싶은 것,
네네.
와.
내가 가고 싶은 여행, 이러한 것을 처음으로 실시했던 것, 숨어 있는 <laughs> 곳에 우리 장애인들의 어떤 욕구를 해결해 주는 이 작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유튜브 채널 개설했다는.
네.
<laughs>
트렌드는 다 따라가셔야 되는 분이시죠?
솔직하게 말하면 MZ세대를 못 따라가겠어요.
아,
19년 동안 강의를 했던 시간이나 날짜를 이렇게 비웠더니 19년 동안에 있었던 루틴이 깨지다 보니까 그 루틴을 메꿔야 될 뭐가 필요한 거예요.
뭔가 필요했구나. 예.
장애인이 쓴 책들, 신앙서적, 노안으로 책을 보기 힘들 우리 그리스도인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그냥 듣기만 하는, 예, 그런
예. 예.
아, 책 읽어주는 채널 이름이.
신앙서적, 책 읽어주는, 책 읽어드리는 집사입니다. 예.
아, 구독하면 집 사나요?
네. <laughs> 네, 그러한 우리 RTV만큼 유명해지면 곧 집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아,
<laughs>
책 읽어드리는 집사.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네.
대표님, 세상에 어떤 기사가 필요할까요?
장애인에게는 어떤 기사가 필요하기보다도 장애인에 필요한 모든 기사가 필요합니다. A 복지관, B 복지관, C 복지관에서 이런 프로그램 합니다 라고 저희 신문사에 보도자료가 와요.
네.
그러면 그 보도자료는 웬만한 기자들은 다 드랍시킵니다. 기사 가치로 봐서는 신문에 보도될 만한 내용이 아니에요. 근데 에이블뉴스의 정책은 어떤 것이 신문에 나왔으면 좋겠느냐가 아니라 장애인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담아내자라는 겁니다. 기자가 함부로 기사를 가치를 판단하지 마라. 기사의 중요성을 판단하지 마라. 장애인과 관련된 이슈, 문제, 그리고 정보, 뉴스 다 담자.
모든 것을 알려주자.
야.
네, 모든 것을 알려주자, 모든 것을 담자.
판단은 독자에게 맡기자.
그렇습니다.
진정한 그 언론이죠, 이게. 사실 우리 모든 국민은 알 권리가 있는 건데 그 알 권리를 눈앞에 이렇게 펼쳐주는 에이블뉴스야말로 한 인간의 삶에 있어서 정말 필요하겠구나.
네. 네.
요즘에 AI 채팅 유행이잖아요.
네.
챗 GPT.
네.
뭐든 물어보면 다 대답해 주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에이블 신문 장애인 전문 AI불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와, 앞으로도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언론, 장애인에게 꼭 필요한 언론으로 남아주시길 제가 부탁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진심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정말 이 사회에서 꼭 필요한 이런 정의감. 사실 이 정의감에 무릎 꿇는 자들이 많이 있죠. 사실 결과로서 보여주는 이 모습이 정말 특히나 장애인들의 삶에 있어서 정말 큰 영향력을 주신다라는 생각을 더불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
네.
응원과 칭찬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히 받겠습니다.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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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가장 행복한 날이.